자, 여러분들 코인 마켓캡에 등재되어 있는 코인만 지금 팔천칠백오십팔 개예요. 그죠? 여러분들 그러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거 몇 개인지 아시죠? 한 백여 개 정도 됩니다. 백여 개 가지고서 내가 이제 수익을 내려고 할 건지, 아니면 아직 업비트에 상장되지 않은 이 팔천육백여 가지의 좋은 코인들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건지 그거를 선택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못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교육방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첫 번째 일기고요. 자, 이월 일일 날 시작을 합니다. 선착순으로 진행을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처음에 남겨주신 분들부터 입장을 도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고요. 무료로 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상장되지 않은 이 코인들에 대한 정보들 찾는 방법, 그리고 기본 차트 보는 방법들부터 좋은 코인 찾아내기. 자, 여러분들 팔천칠백 개 중에 어떤 코인 진짜 좋은 건지 그러한 기준을 마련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 분석하는 거, 그 다음에 저희랑 같이 실전 투자 한번 해보시고 그걸 통해서 월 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보는 거를 일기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일 번 교육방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교육방 링크 보내드리고 초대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그레이스케일이 꼽은 AI 코인 사 대 천왕. 자, 얼마 전에 스위스 다보스 포럼이 있었는데요. 인공지능, 암호화폐, 이게 가장 큰 화두 이슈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보스 포럼 아시죠? 스위스에서 매년 진행을 하는데 세계 각국의 정계, 관계, 재계 수뇌들이 모여서 각종 정보를 교환하고, 여러분들 거기에는 공식적인 의제는 없습니다. 그냥 그 해에 관심 분야에 대해서 의견이 자유롭게 교환이 된다. 그래서 엄청난 전 세계의 이 보스들이 다 모이는 자리가 다보스 포럼입니다, 여러분들. 자, 뭐 스위스의 지역 이름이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스들끼리 전 세계의 가장 큰 이슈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왜 그래, 왜 이슈가 됐냐면 그레이스케일의 씨이오가 이제 참석을 해서 이제 이티에프를 언급을 했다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가 이제는 금융의 일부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다라고 이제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항상 조금 이렇게 주가 지수도 움직일 때 보면 앞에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이제 많이 출렁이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이 조금 이게 뭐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아직 멀은 얘기지만 앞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아주 큰 상승을 폭을 이루어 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레이스케일이 뽑은 사 대 천왕은 이겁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 이걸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코인이 있습니다. 자, 후반부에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AI 토큰은 섹터로 보면 일 년 동안에 가장 높은 상승을 이뤄냈던 게 AI 섹터였고요. 지난 사 개월만 보더라도요. 자, 여기서 이제 십일월부터 해서 이제 상승폭을 보면은요, 삼백팔십 퍼센트, 이백삼십칠 퍼센트, 백팔십칠 퍼센트 엄청난 상승을 이뤄온 게 이 AI 관련 섹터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지난 과거 동안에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더 갈 것이냐, 사실 그거는 모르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 다음 후발주자가 분명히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 후발주자들을 찾고자 하는 노력들을 우리는 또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미 상승한 거는 많이 상승한 거고, 그 다음 자, next generation이 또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올라간 네 개의 AI 주들은 이미 미리 이제 시장을 조금 선도하는 기업들이고, 그 다음 거기에 따른 수혜주들이 또 나올 거예요. 그 수혜주들을 찾기 위한 노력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 앞으로 많이 상승할 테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요 관련해서 제가 뽑은 또 추가적인 네 가지의 섹터, 이 AI 섹터에서의 네 가지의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일 번, 그럼 제가 추가적인 상승할 만한 AI 코인 관련 섹터들, 관련주들, 관련, 관련 암호화폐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직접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조금씩 담아두시면 괜찮을 거다. 조금 약간 스윙 관점으로 해가지고 두시면 괜찮을 만한 코인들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떼어놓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자, 이 누구죠? 챗지피티를 만들었던 샘 올트먼 최고 경영자와의 만남을 지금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앞으로 만난다라는 기사가 일월 이십이일 날 나왔습니다. 한국의 시장을 되게 좋아해요. 왜? 어, AI 칩을 개발하고 싶다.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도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있는 나라로 오픈에이아이는 한국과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이 샘 올트먼이 아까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네 개 중에 하나죠. 그레이스케일이 꼽은 사 대 천왕 중에 네 개 중에 하나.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월드코인 여기 있네요. 자, 월드코인은 오픈에이아이 씨이오인 샘 올트먼이 지원하는 대표적인 인공지능 관련 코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세도 괜찮고 요것도 담아두시면 좋을 만한 네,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그 이 AI 관련주 괜찮을 만한, 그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뭐 섹터가 좋다 그래서 지금 사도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참고용으로만 하시돼요. 여러분들은 일월 AI 섹터와 같은 그런 좋은 코인들을요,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차트를 분석하고 또 대응하고 그러면서 자꾸 수정 분석하면서 실전 실력을, 감각을 늘리기 위해서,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내는 수익이 진짜 본인의 수익이 됩니다. 자, 이거를 전문 트레이더들이 옆에서 같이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교육방 들어오시고 들어오시는 번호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일 번, 자, 혹은 교육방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꼭 참여해보시고, 자, 이월 일일까지 선착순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꼭 성투하는 하루, 잃지 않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